네, 반갑습니다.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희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신차가 6,800만원, 거의 7천만원에 도달했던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는 2천만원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준비한 차량은요, 풀옵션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제 뒤에 있는 BMW의 520d M 스포츠팩 플러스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일반 M 스포츠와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차량은 신차가가 400만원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옵션 또한 지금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풀 옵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2,699만원. 2,699만원에 아주 가성비 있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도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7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뒤쪽 트렁크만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손 팀장과 함께 제 옆에 있는 이 520d M 스포츠팩 플러스 차량의 외관 컨디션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쪽 보시면요, 네, 정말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칼라에 이 kidney 그릴 보시면 원래는 크롬입니다. 하지만 전 차주님께서 크롬 죽이기까지 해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이 다크하고 시크한 느낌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또 옵션 봤을 때는요, 네, 앞 범퍼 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바로 이 kidney 그릴 이 가운데 보시면 레이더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신박한 옵션이고요. 그리고 카메라가 하나 있습니다. M 스포츠팩에는 절대 없는 바로 360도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휠 컨디션도 네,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에만 들어가는 이 휠 들어가 있고요. 정말 휠 상태 정말 깔끔합니다. 지금 또 앞바퀴 타이어 tread는요, 한 절반가량 남아 있고요. 이어서 이 프론트 펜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쪽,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또 카메라가 있습니다. 쭉 봤을 때 네, 이 측면 쪽에는 교환된 부위가 없기 때문에 도색, 단차 전혀 느껴볼 수가 없고요. 일단은 이런 부분들도 다 크롬 죽이기를 하셨기 때문에 와, 정말 이 조합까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부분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쪽 휠 컨디션 보시면요, 네, 이쪽 또한 지금 앞쪽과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휠 컨디션에 뒷바퀴 타이어 tread도 한 절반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무난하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차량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군더더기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고요. 일단 520d 공인연비가 10km 중반대, 고속주행 시 20km는 거뜬히 나오는 아주 연비 괴물이고요. 또 옵션도 굉장합니다. 범퍼 쪽에 보시면요, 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번호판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스마트 트렁크 옵션, 바로 이렇게 센서만 네, 주입을 하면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 개방까지 들어갑니다. 이쪽에도 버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안쪽으로 보시면요, 네, 일단 정말 널찍널찍한 공간성에 2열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큰 짐, 긴 짐 같은 것도 문제없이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버튼 눌러도 사용 가능하지만 한 번 더 모션을 주면은 네, 이렇게 잘 닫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건데요. 이쪽 또한 지금 반대쪽과 동일하게 일단 크롬 주객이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 진짜 외판 상태 100점 만점에 진짜 99점 완벽에 가까운 컨디션까지 자랑하고 있고요. 이제 이 차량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답게 실내 옵션 정말 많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과 컨디션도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 들어왔을 때도 실내에는 일반 또 블랙 시트가 아닌 모카 브라운 나파 가죽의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상태 정말 좋습니다. 또 가운데 보시면 코팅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도어 트림 쪽 보시면요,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옵션 너무나도 많고요. 저는 다른 것보다 이 차량 들어왔을 때 이 ambient light까지 너무나도 영롱한 것 같습니다. 분위기에 맞게끔 색깔 변경까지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디젤 차량이지만 정말 부드럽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추가적인 옵션들 보여드릴게요. 천장 쪽에 보시면요, 네, 썬루프 지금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개방감까지 넘치는 모습에 작동했을 때 지금 잡소리 하나 없는 완벽한 썬루프의 모습까지 보고 계시고요. 당연히 닫힐 때도 잡소리 하나 안 납니다. 자, 이어서 이제 전방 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정말 깔끔한 ECM 룸미러에 그 뒤편에는 전방 후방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다시방 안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바로 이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다 터치로 사용 가능한 이 디스플레이 창 확인되고 있고요. 이쪽을 통해서 차량의 현황 그리고 내비게이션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GPS까지 잘 잡아주고 있고요. 기어를 후진해 뒀을 때는요, 이렇게 카메라까지 움직입니다. 좌측에는 360도 around view와 오른쪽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데, 특이한 거는 이렇게 조향에 맞게끔 카메라까지 움직이기 때문에 정말 엄청난 고급스러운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즐겨찾기 버튼들, CD 플레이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M 스포츠 플러스 등급답게 이렇게 디지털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물리적 버튼이 아닌 다 터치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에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각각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쪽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전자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 디스플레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조거형 컨트롤러와 각종 퀵 버튼들, 그리고 기어봉 좌측으로 보시면은 드라이빙 모드 버튼들, 그리고 카메라 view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보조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까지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보셨을 때 정말 깔끔한 3포크 핸들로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들, 좌측에 보시면은 앞차와의 간격 조절할 수 있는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쪽 한번 찍어주시면요, 네, full LCD 계기판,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빙 모드에 맞게끔 이렇게 이미지까지 변환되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요, 네, BMW 차량의 자랑거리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이런 편의 옵션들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좌석 공간 컨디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와, 진짜 일반 520d M 스포츠 차량과 너무 다릅니다. 진짜 surround view, 이런 디지털 디스플레이 정말 최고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과 공간성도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뒷좌석엔요, 사용감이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정말 짱짱한 시트에 퀄팅 시트까지 다 살아있고요. 또 이쪽에 봐주시면은 ISOFIX 카시트 기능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정말 최상급의 컨디션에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 가운데 쪽 봐주시면은 네, 옵션이 정말 많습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에 뒷좌석만 따로 공조 현황을 컨트롤할 수 있는 4존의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옵션들 너무 많습니다. 이 차량 신차가는 거의 7천만 원에 도달했던 차량이지만 오늘만큼은 2천만 원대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5 시리즈 차량에 지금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정말 엔진 컨디션 진짜 완벽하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2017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뒤쪽에 트렁크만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은요, 정확히 신차가가 6,800만 원 했던 차량이지만 진짜 풀옵션, 이 차량 정확한 명칭은 BMW 5 시리즈 520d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답게 360도 surround view, 그리고 안쪽에 디스플레이 터치 방식의 형성으로 되어 있고요. 진짜 모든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초특가 판매 금액은요, 2,699만원. 2,699만원에 전국에서 가장 옵션 많은 520d 차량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또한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요, 보다 신속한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2천만 원대 정말 풀옵션 5시리즈 520d M 스포츠백 플러스 차량에 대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들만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좋은 모습, 좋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